우리가 이제 자아라는 관념을 가지기 시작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결국은 마음을 쓰고 살아요. 사실은 우리에게 유일한 재산은 마음밖에 없어요. 마음을 내지 않으면 우리에게 무슨 재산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죠? 끊임없이 마음을 쓰고 살면서도 정작 마음이 뭡니까? 하고 물어보면 잘 대답을 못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월정사에서 출가학교 템플스테이 그리고 여기 명상마을 수행원장 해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제 여기가 일반인들을 위해서 명상 프로그램을 집중적으로 운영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오전, 오후 그리고 특별 프로그램들을 운영해서 명상을 통한 마음의 휴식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일단 한번 오셨던 분들은 꾸준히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환경이 좋잖아요. 자연환경도 좋고 월정사도 가볼 수 있고 이 오대산 전체를 이제 여기 투숙하시면서 다니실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고 스님들하고의 어떤 얘기들도 나눌 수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어서 여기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제가 결혼을 안 해봐서 <laughs> 뭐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그런 음, 경험이 있었어요. 출가 전에 이제 돌이켜서 내가 왜 꼭 결혼을 해야 되지? 결혼은 나한테 뭐지? 하는 그런 생각을 좀 깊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생각을 잘 못하거든요. 그냥 막연하게 두렵고 한데 두려울 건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 사랑하는 사람과 지금 뭐 육 년을 연애했다고 하는데 두려울 게 뭐가 있겠어요.
근데 또 연애랑 결혼은 또 다른 문제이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자세히는 써있지 않았는데 뭐 때문에 두려운지, 자기가 결혼에 대해서 뭐 때문에 두려운지 좀 곰곰하게 생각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결혼하기에 너무 많은 이제 조건들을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조건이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뭐 막연한 두려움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갖춰진 상태에서 결혼하면 행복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오히려 갖춰가면서 거기에서 느껴지는 즐거움이 훨씬 더 클, 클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일생 살면서 변화 없는 곳은 없잖아요. 내 마음도 수시로 변화하는데 <laughs> 그리고 내 주변 환경도 수시로 변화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그런 생각 많이 해요. 요즘 세태에서 젊은 사람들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뭔가 용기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 음, 물론 위로도 필요하겠지만 이 세상이 이제는 이렇게 딱 정해진 대로 뭘 하면 좀 더 안정된 삶을 살 것이다. 저는 이제 이런 거는 이미 허물어졌다고 봐요. 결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정말 도전하는 그런 마음이, 용기 있는 마음이 필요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음을 내지 않으면 달릴 수 없다. 정말 거친 분들이 있죠. 표현도 거칠고 뭐 눈빛도 어떤 인자한 눈빛이 아니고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좀 마음을 다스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건 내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흘려버린다 그럴까? 본질에 집중하는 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소리잖아요, 그죠? 소리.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것도 소리고 그 팀장님이 얘기하는 것도 소리일 거예요, 그죠? 다 누구나 사람의 말을 이 소리처럼 듣지 않거든요. 손바닥 소리처럼. 근데 본질은 뭡니까? 본질은 다 소리라는 거죠. 말들이나 다른 사람 행동에 상처받지 않는 그런 좋은 방법은 흘려버리는 것이다. 그 본질. 이런 얘기 한 소리 듣고 아, 그렇구나 하고 이해해서 그 상황에 닥쳤을 때 그런 마음을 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의 어떤 습관적인 기운을 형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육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우리가 몸의 근육뿐만이 아니라 마음도 근육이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근육이 강한 사람들은 자기 삶에 있어서 어떤 장애나 또 넘기 힘든 그런 문제들이 닥쳐왔을 때 그걸 쉽게 넘어갈 수 있어요. 어, 마음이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내가 그 의미를 주는 그 마음이라고 하는 게 뭔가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요, 마음은 실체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자아라는 관념을 가지기 시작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결국은 마음을 쓰고 살아요. 사실은 우리에게 유일한 재산은 마음밖에 없어요. 마음을 내지 않으면 우리에게 무슨 재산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죠? 내가 차를 갖고 싶다 하면은 아, 차를 갖고 싶은 마음을 내야 차가 내 소유가 될 거 아니겠어요? 끊임없이 마음을 쓰고 살면서도 정작 마음이 뭡니까? 하고 물어보면 잘 대답을 못해요. 근데 마음은 텅 비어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제 불교에서는 그 마음을 묘하다 그러는 거거든요. 묘한 거예요. 텅 비어 있으면서도 내가 뭔가를 말하거나 행동하거나 하는 모든 게 가능한 겁니다. 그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죠. 그런 텅 빈 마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음, 본질. 이 본질로 돌아가는 겁니다. 아무 의미 없는 다만 소리일 뿐이고 다만 마음일 뿐인 그 자리로 자꾸 돌아가는 연습을 할 때 흘러가는 물처럼 흘려보내기 쉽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음을 잘 보세요. 어딜 가나 똑같습니다. 근데 그 질문에 퇴사를 하면 뭐가 뭘 꼭 이걸 해보고 싶다 이런 건 없네요. 그죠? 단순히 일상적인 삶이 답답하니까 어, 산다는 것 자체가 좀 답답해지는 거죠. 근데 누구나, 누구나 그래요, 사실은. 근데 저는 이제 그걸 어떤 면으로 보냐 하면, 이제 역시나 이제 저는 또 뭐 제가 승려니까 그것도 역시 이제 마음의 문제로 보는 건데, 사실 어딜 가더라도 내가 마음에 드는 환경 찾기는 힘들 겁니다, 아마. 이제 우리가 삶 속에서 얻어야 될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 중에서 뭐 돈도 있을 거고, 또 뭐 내가 좋아하는 일이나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명예가 또 드높, 드높으면 또 더 좋겠고, 그러니까 나에게 충족돼야 될 것들이 충족되지 못한다는 생각 때문에 괴로운 게 많은 거예요, 사실. 그래서 지금 이제 질문하신 분은 뭐가 충족되지 못했는가, 나에게 뭐 때문에 이렇게 답답하고 좀 공허한 생각이 드는가, 어떻게 보면 좀 사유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단순한 막연히 나는 회사에 다니기 싫다 하는 그런 마음보다도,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 대한 분석이죠.
사유를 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대해서. 어, 지금 내 마음이 왜 이렇게 불안하고 초조하지? 왜 이렇게 내 마음이 이렇게 누군가를 원망하고 분노하고 짜증내는 이런 마음이지? 하고 살펴보는 거거든요. 그 살펴볼 때 거기에서 해답을 얻을 수 있어요. 어, 나름의 해답을 얻을 수도 있고 또 아, 이게 별 문제가 아니구나. 다만 지나가는 한 생각에 불과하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불교에서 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한 가지 이 뭔가의 경지에 어, 다다르기 위해서는 온갖 장애와 오랜 시간을 공을 들여야 되는데 하물며 마음 보는 일이겠는가. 어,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뭔가 어떤 행복감을 느끼고 만족감을 느낄 때는 한 군데 딱 몰두할 때가 오히려 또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때거든요. 정말 공을 기-, 들이는 거죠. 이 공을 들일 때 여러 가지 장애가 있는데 그 장애를 또 뛰어넘고 그랬을 때 거기서 오는 어떤 그 희열감, 그 집중해서 오는 희열감. 그래서 이제 직장 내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떤 의미를 이루고 싶은 게 뭔가, 그냥 단순한 직장 생활이 아니라 내가 이 부분만큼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조언을 구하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할 정도의 발전시키고 싶은 자기에게 한번 주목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주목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면 지금처럼 막 이렇게 좀 허무하다거나 뭔가 답답하다거나 하는 그런 마음들이 좀 누그러지지 않을까. 만약에 이제 다른 길을 선택할 수도 있겠죠. 그죠? 답답하니까 아이 정말 이거 힘들고 나한테 안 맞고 적성에도 안 맞는 것 같아. 이게 이제 사람은 정말 자기가 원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일을 외부의 시선이나 아, 나는 하기 싫은데 정말 이거 할 수밖에 없어 이런 상황에 내몰리다 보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은 아닌가 잘 또 봐야 돼요. 그럴 땐 도망가야 돼요. 어떻게 보면. 뭐 거기에는 내가 다른 일을 하고 싶어서 그만두고 싶다 이건 아니잖아요. 근데 다른 일을 선택할 수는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한 어떤 대가는 치러야 되겠죠. 유시화 시인이 이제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라고 하는 이제 시집을 냈는데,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가 그리운 거예요. 그러니까 충족되지 못한 뭔가가 있는 거죠. 근데 인간은 누구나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정말 난 성공하기를 원했어. 그래서 진짜 성공을 했어. 누가 보더라도 와, 저 사람 막 진짜 멘토로 삼고 싶고 성공을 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뭔가 완전한 충만 속에 있을까요? 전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한 가지의 성공이 모든 걸 다 해결해 주진 않는다고 생각해요. 거기서 분명히 빈자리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인간이 근원적으로 가지는 외로움이 아닐까 싶어요, 그거는. 근데 그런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건 이제 의미 부여겠죠. 의미 부여. 아까도 얘기했지만 집중할 수 있는 어떤 것, 또 내가 다른 어떤 변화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이것도 뭐 아까 첫 번째 그 질문하고 좀 일맥상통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용기를 내시라 하는 그런 말씀도 드리고 싶어요. 예. 선택에는 대가가 따른다.